안녕하십니까. 또 오늘도 성, 성상훈 기자님을 모시고 어, 지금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구석구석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날씨도 추워지고 지금 마가울에 쌀쌀한 바람이 어, 어깨를 스치고 있는데 국민들의 마음이 더욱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이 체제와 시장경제 체제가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 평양 공산 왕조 세력의 그동안의 대남 적화 통일 전략이 이제는 거의 막물, 막물 단계, 마무리 단계에 이르러서 지금 평양시장인지 서울시장인지 분간이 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서울의 대한민국의 국가 지도자로 활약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도 심각하게 경계벽을 허물고 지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 글로벌 디펜스 뉴스의 성상훈 기자님과 함께 최근 서울시장이 벌이고 있는 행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 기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직도 많이 힘드세요?
<laughs> 예, 방송을 빡세게 하면 힘듭니다.
젊은 사람이 자꾸 힘들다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나라가 어려운데 빡세게 해도 힘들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계속 젊은 사람이 힘들다고 자꾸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아셨죠?
예.
오늘 하실 제목은 서울시는 왜 망한 평양을 배우려고 하는가, 이거죠.
지금 이 서울시에서 어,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무슨 이공일칠 평양 살림 여러분 초대합니다.
예. 예.
평양 도시건축전 시장, 이 평양 시장에게 쓰는 편지전, 뭐 심포지엄 평양 다시 보기, <laughs> 뭐 북한 영화제 이런 거를 서울시 예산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서울 도, 서울 도시건축 비엔날레입니다. 예.
이거 돈 얼마 들었어요?
그래서 예산이 뭐 얼마나 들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이거 예산 이거 따져봐야 돼요. 왜냐하면 평양시장, 평양에 시장이 없습니다.
<laughs> 그, 그 뭐가 있, 뭐가 있습니까?
<laughs> 평양은 평양시 시당 책임비서가 정치 책임자가 있고요.
어, 예, 예,
평양시 인민위원회 위원장이라고 하는 그 행정 책임자가 있어요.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평양시장은 없어요.
예,
이건 뭐 가상의 시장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도시건축전 이거 저번에 그 제가 대략 보니까 북한의 그 초호, 초호화 주택들을 가득 전시해 놓고 평양에 대한 그 북한 공산 왕조 호화 사치 세력들에 대한 이 뭐, 뭐라, 뭐라 그럴까 이렇게 추종하는 그거를 부러워하는 이런 거를 불러일으키려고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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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이게 심각한 게 북한이 핵과 미사일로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는데 지금 평양을 배우자고 하는 게 이 박원순 시장은 지금 한국 사람입니까? 북한 사람입니까?
평양시장이신 거.
이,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자, 보십시오. 지금 <clears throat> 평양이라고 돼 있지만은 우리가 미국을 이야기할 때 워싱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한국을 이야기할 때 기자들이 쓸 때 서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평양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북한이라는 이런 말도 된다는 거죠. 예.
공산 왕조의 상징이죠. 평양.
그, 그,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북한을 배우자 뭐 이렇게도 받아들일 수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북한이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망, 망해, 망했어요. 마, 마, 망한, 망한 도시를 갖, 망한 나라, 망한 도시를 갖다가 이렇게 어, 배우자고 하면은 그거는 뭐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인 거죠.
망했어요. 이게 평양의 도시 거, 이제 조금만 도시 건축 이거 이제 어디 갔습니까? 네, 건축전 이거 얘기를 했는데 이게 평양에 많은 사람들이 평양의 계획적 그 도시 설계에 대해서 많이 부러워해요.
음. 예.
근데 평양의 도시 설계, 계획적 도시 설계가 가능한 것은 토지가 국가의 소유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건 다양성이 인정되지 않아요.
음.
그리고 그 초호화 시설들은 다 누가 사용하는 거냐?
음.
인민이 사용하느냐? 절대 아닙니다. 북한의 공산 왕조 세력들, 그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그 패밀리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전용으로 사용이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이걸 배워요? 미쳤어요.
그 지금 이제 서울시가 지금 이런 걸 하는데 별로 호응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 가서 보면은 서울과 평양을 쌍둥이 도시로 평양 시민은 서울 자전거 도로에서 상업 자본주의를 배우고 서울 시민은 평양 거리에서 혁명 사회주의를 배우도록 해야 한다.
그래요.
평양 인민위원장을 만나기 위해 노력해왔다. 정권도 바뀌었으니 남북 교류가 활짝 열려 이 같은 일들이 현실화되도록 할 것이다. 이게 일 일 국립현대박물관 뭐 서울관에서 평양 살림 심포지엄 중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왔다고 합니다.
이건 누구 말이에요? 이건 누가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 누가 이야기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박원순 시장이 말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혁명사회주의를 왜 배워요?
아, 그러니까 정신병자들이죠. 예. 그러니까 오토 웜비어 사망 사건, 삼굴 지금 흥진호 납북 사건, 북한의 수소폭탄 실험, 뭐 지금 이런 문제가 있는데 현재 남북 관계 어, 이렇게 경색된 현재 남북 관계 현실과는 동떨어진 행사로 평양을 과할, 과할 정도로 역동적인 도시로 묘사하는 등 미화한 부분이 적지 않다는 지적이 많다. 미, 아, 미화한 부분이 있다는 지적이 많다. 그러니까 이 평양을 너무 미화하고 띄운다고 이렇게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도 지금 문제가 있고요. 그 지금 여기를 쭉 보시면은 <clears throat> 평양 다시 보기 학술 토론회 뭐 영화, 영화제도 쭉 있는데 여기, 여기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 남북 교류 단절이 북한 탓이 아니라 박근혜 정부 탓이라고 어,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어, 핵 미사일을 겨누고 있는 겨누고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 것이라는 협박을 던지는 북한의 도발 국면에서 서울시가 남북교류기금 이억 오천만 원을 지원받아 평양시장에게 편지 보내기 등 행사를 개최했다 이렇게 돼 있고, 자칫 북한을 미화할 수도 있다는 우려와 함께 하필 이 같은 시기에 이런 행사를 굳이 해야 하느냐 하는 지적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 뭐 오프라인 상에서도 이 비난이 빗발치고 있지만 또 온라인 상에서도 어 서울시 공식 홈페이지에는 요즘 유행어인 이거 실화냐는 시민들의 비판이 지금 넘쳐나고 있고요. 해당 행사와 관련해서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박원순 시장이 마음 놓고 북한을 홍보한다, 북한을 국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자는 것인가, 가짜 뉴스인 줄 알았다, 도저히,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반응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다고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송 기자님 왜, 그러, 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박원순 시장이 이런 이유가 뭘까요?
그, 그, 지금 이 밑에도 보면 뭐 주사파 친구들, 과거 운동권, 북한 자금 받아서 운동권 하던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 갖고 있는 이상향, 이상향의 서울은 평양이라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평양처럼 만들고 싶어서 이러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평양처럼 되면은 그 전기도 안 들어오고 그 뭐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똑같이 하자고 하는 게 그, 그, 그게 제정신입니까? 정신병자들인 거죠, 그게.
아니 근데 그 평양시장이라는 거는 그 유령이에요, 유령.
예.
없어요, 평양시장은.
그 여기 보시면 서울시 관계자는 현장에서 참석한 관객들 중에는 이 같은 문제를 제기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며 문제가 없다, 이게 이제 비난이 빗발치고 있는데, 어, 이 현장에서 아무도 뭐 이야기 안 하던데 그건 문제 없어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보면은 평일 오후 네 시 기준으로 한 칠십 명 정도밖에 안 온답니다. 일반인들은 관심이 없고 전부 다 여, 심포지엄과 연관된 단체 혹은 관계자들 이 북한을 찬양하는 <laughs> 이런 거를 하게 되면은 과거에 소위 말해서 이 북한에 대해서 대한민국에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 탈북자 말고 나머지는 주사파 운동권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 지금 밥그릇 밥자리 일자리 만들어 주려고 지금 이런 거를 하고 있는 거죠.
참 위험하네요.
예.
이게, 이게 적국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이게 월남하고 똑같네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공안 어, 국정원을 문재인 정권이 <laughs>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간첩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지금 며칠 전에도 기사를 보니까 이 대테러 어, 국무총리실 산하 대, 대테러 뭐 대응센터에서 음, 그 위험 인물이 다섯 명이 어, 들어온 거를 놓쳤다. 뭐 이런 기사가 났는데 뭐 인터뷰를 하니까는 아 그거는 국정원이 협조 국정원에 협조 받아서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뭐 담당자 그렇게 이야기했더라고요. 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관을 만들어 가지고 그냥 공무원들 월급 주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국정원은 해체해버리고 이게 사실은 이거는 국가보안법 위반인 거죠.
음.
이런 행사 자체가요.
아니 그런데 뭐 아까 그 얘기를 들으니까 지금 그 공, 공보령?
예.
이거 이 우리나라의 이게 그 경호, 예, 그걸 뭐 낮췄다면서요 또 그런데.
아, 치안, 치안, 어, 치안, 치안 관련해서 그런 이, 저, 등급이 뭐, 나, 한 단계 또 낮아졌다고 그러네요.
그러면 이건 뭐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조건에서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패싱하고 중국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상황에서 그런 걸 했다는 거는 서, 속된 말로 뭐, 네가 암- 와서 암살 당하든 말든 알아서 해라 뭐, 이런 의미를 적대적 의미를 그 표출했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이것도 지금 어 지금 어, 북한에서 계속 트럼프 대통령을 암살하라고 지금 그쪽에서 계속 좀 떠들고 있거든요.
예, 예.
북한 언론에서는.
예, 예.
그 북한 언론은 북한 사람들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북한의 노동신문이나 이런 언론들은 남한 사람들을 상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흥진호가 북한을 갔다 왔는데 그게 어 흥진호라는 배가 어, 정상적인 어선이 아니라는 게 지금 자꾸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정상적인 선원이라기보다는 이 훈련받은 요원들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게 뭐 속된 말로 북한의 테러리스트들이 예, 타고 내려 실제로 그 음, 속된 말로 저기 뭐 주민들은 어, 어, 어민들은 다 어, 죽이고 테러리스트들이 위장해서 타고 내려온 건지 솔직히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아, 그런가요?
그럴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예.
그 김진태 의원께서 그거를 지금 어, 신상을 발표했다고 어느 집에 뉴스에 봤는데.
예. 음. 그러니까는 이 지금 북 한국의 정부 안에는 북한의 북한을 추종하는 그 세력들 주사파들이 청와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안관리 국정원도 지금 다 무력화되고 있고 저 어, 뭐 국무총리실에도 뭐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두 번이나 복역한 사람이 뭐 또 임명도 되고 그랬는데, 그런 상황이라면 대한민국의 보안은 다 뚫린 거죠. 그렇다면은 <laughs> 그렇게 흥진호가 북한 갔다 왔는데 거기에 누가 타고 있었는지, 속된 말로 북한의 테러리스트들이 그거를 타고서 선원들은 다 죽여버리고 타고 내려왔을 수도 없고, 우리가 여러 가지 추측을 해.
그래서 예측이죠.
아니 이게 왜냐면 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자, 자꾸 착각하는 게 이 안보 문제는요 모든 가능성에 대해 가지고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서 이, 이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접근을 해야 되죠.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거죠.
음, 맞습니다.
나중에 몇 명 죽고 나가지고 아이고 내가 우리 그럴 줄 몰랐다. 그 자기 자식들 다 테러 나가지고 어, 폭탄에 갈갈이 찢어지고 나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근데 그 배에 탄 사람들이 울진 사람들이 아니고 울산도 아니고 간포도 아니고 제주도 사람들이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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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수상한 점이 너무 많은 거죠.
예,
그 지금 배에 선주하고 어 그 실제 그 배하고 또 상당히 뭐 지금 어 그 선명한 이게 클리어하지 않은 부분이 많고 또 그 배에 탄 그 선원들 있잖아요.
예, 예, 음, 예.
그 사람들은 또 뭐 제주도 그 뜨기는 울산에서 떴다 그랬죠? 그런데 <laughs> 울산 사람 하나도 없고 다 제주도 사람이래요.
그, 그러니까 이게 그, 어, 저기 보면은 이상하다 싶으면은 테러리스트라고 딱 이 간주를 하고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철저하게 조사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어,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뭐 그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지금 뭐, 어, 예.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 어, 지금 미국에서는 한국에 지금 올 때 뭐 전용 헬기도 가지고 오고 전용 차도 가지고 대- 어, 트럼프 대통령 전용 헬기를 분해해서 싣고 온 다음에 여기서 또 조립을 하고 뭐 그렇게 수송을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적성국에 온다고 생각을 하고서 지금 오는 그런 수준인 거죠, 지금 사실은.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되냐. 저기 뭐 미 공군 기지로 이렇게 들어왔다가 뭐 다시 뭐 잠을 어디 항공모함 이런 데서 뭐 숙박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청와대 만찬은 하신다 그랬는데 그것도 캔슬 날 수도 있, 있, 있을까요?
그것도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뭐 밥 먹고 싶겠습니까? 그 북한 추종하는 세력들하고.
음.
어,
그 지금 방탄 청년단, 방미 트럼프 탄핵 청년단, 그게 지금 세 명인가?
예, 예. 예, 예. 예, 예.
미국에 갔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 탄핵 그 기술을 미국에 어, 전수하고 온다 그럽니다.
예. 예.
예, 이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지금 한국에 오시고,
근데 뭐 그 거기 입국해 갔다가 붙잡힌 친구는 뭐 뭐 관타나모 수용소로 뭐 끌려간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그건 우리가 모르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의 그 햇볕을 지지하고 햇볕 정책을 지지하고 평화, 주로 평화 운동을 하는 이런 세력들이 지금 국회와 여러 곳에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하는 그 이 세미나들을 쏟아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 이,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차라리 이러한 모습들을 와서 보시지 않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니죠. 봐야죠. 봐야지. 김정은 야 빨리 죽여. 아마 그 그러, 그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저기 어, 문재인 대통령 만나서 만찬하면서 음, 야, 좀 전에 그 김정은이 뒤, 죽었어. 네, 왜 사진 보여줄까? 그러니까 사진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요.
그, 그 왜냐면 저 우리가 이제 이 여러 가지 이제 정보를 수집하다 보니까 지난번에 그, 그 원산 앞바다까지 비원비가 올라가는데 거기에 그 김정은이가 숨어 있었다 하더라고요.
아.
숨어 있었는데
거기에 그 김정은 별장 있잖아요. 근데 천팔백억인가 들여서 그 갈마, 원산, 강원도 그 원산 갈마 쪽에 그 바다 쪽에, 바다 쪽에 그 별장을 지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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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비원비의 그 뭐 레이저 빔이 이렇게 투사가 된 거를 그쪽 북한 쪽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그거를 이제 감지를 해놓으니까 완전히 김정은이가 뭐 완전 바짝 얼었다 이제 이런 뭐 이야기들이 지금 들려오는데 어 그게 <clears throat> 리비아 같은 경우도 한 번 그렇게 경고를 준 다음에 두 번째는 사살했어요.
음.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시리아 그 공습할 때도 조그만한 공군기지 하나 폭격시키는데 미사일을 뭐 한 오륙십 발 이상 쏟아부었는데 그거 <laughs> 시진핑 주석하고 만찬하면서 커피 마시면서 그 화면으로 보여준 거 아닙니까?
예. 예.
이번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뭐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이번 청와대 만찬 때 김정은의 그 작살난 그 모습을 볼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예. 그죠? <clears throat> 그 북한 뭐 트럼프 대통령이 깜짝 놀랄 것이라고 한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 누구죠?
예. 예.
매티스 분이 그랬지. 그 매티스 장관님이셨나?
그 뭐 씨아이에이 국장이 야 김정 김 김정은 없어진 거 나한테 물어보지 말라고.
아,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laughs> 어, 뭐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뭐 김정은 죽이는 거는 뭐 일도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만찬장에서 그 소위 말해서 임종석이 붙어 해가지고 다 있는 데서 자기들이 모시던 어 그 저 어, 김정은이가 사살되는 거를 보여줄 수도 없잖아 있는 거죠.
아, 그, 예. 마카롱, 예.
예. 우리가 뭘 할지는.
어, 희망사항인데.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모은 일억 불 현상금은 미군에게 줘야 되는 거예요, 맞죠?
예. 나, 나, 그, 내, 내년에 그 약가 할 때, 그때 약가로 사가지고 구매해가지고 주시면 되겠네.
예. 아, 그럴까요?
예. 그리고 지금 박원순 시장이 평양 인민위원장을 만나고자 그간 많은 노력을 했는데 불발됐다며 상대적으로 북한과 친밀한 몽골 울란바토르 시장에게 다 해줄 테니 평양 거쳐 서울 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부탁도 한 적이 있지만 결국 만남을 이루지 못했다고 했다.
예. 아니, 왜 이렇게 만나려고 그래요?
이 박원순 시장은 뭐, 저 예전에도 저기 뭐 중국이 뭐 우리는 뭐 중국에 뭐 저기 엉덩이에 붙어가야 된다 뭐 어, 어,
<laughs> 어, 중국 파리처럼, 파리처럼 중국의 예, 말에 붙은 파리처럼 중국에 붙어가 있는 그런 얘기를 했죠.
예, 예.
예, 맞아요.
그 이분은 왜 저 빨갱이들만 쫓아다니는지 <laughs> 그 참 희한한 분이십니다. 예.
자, 이거 오늘 뭐 이제 요, 요
이게 학술 토론회 뭐 이거 좀 한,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근데 뭐 조만간에 평양 뭐 폭, 폭 초토화 될 건데 이걸 이런 거 왜 합니까? <laughs>
근데 제가 이거 영화제 이거 한 말씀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북한에서 북한은 선전선동의 국가예요.
예, 예.
왜냐하면 물질적으로 또 실질적으로 어, 인간의 욕, 그 본능적인 욕구를 충족시킬 수 없는 체제입니다.
음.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식량권조차도 보장해주지 못해서 삼백만 명이 굶어 죽은 거 아닙니까?
예.
지금도 굶어 죽고 있고, 최근에 나온 그 미국의 식량정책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북한 주민의 사십 점 팔 퍼센트가 영양실조에 걸려있다고 이렇게 그 숫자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어, 그런데 북한을 지탱해온 하나의 힘이 있다면 뭐, 뭐 수단이 있다면 뭐였냐?
예.
선전선동이었어요.
예.
선전선동의 가장 핵심이 뭐냐?
음.
영화예요, 영화.
예, 예.
그 북한은 다 뭐 그 가짜를 소설을 써가지고 만든 영화가 득세를 하거든요. 근데 서울에서 영화제를 연다는 거는 이거야말로 정말 아무 이런 그 거르는 장치 없이 북한의 선전선동물을 대한민국 젊은 청년들에게 보여줌으로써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이 그러지 않아도 지금 그 공산체제에 세뇌가 돼가지고 지난 그 촛불 그 뭐, 뭡니까?
음. 음.
촛불 뭐 집회입니까?
음.
뭡니까?
음, 음.
촛불 그거 할 때 제가 거기 가봤거든요.
음.
가보니까 진짜로 체게바라 있죠?
음, 음.
체게바라. 체게바라가 공산주의자예요. 그죠?
예, 예.
쿠데타 했죠?
예.
예. 이 체게바라 이거를 다 피켓 들고 다니고 현수막 들고 다니고 이러면서 체게바라의 공산 쿠데타를 계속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뭐가 나왔어요?
음.
사회주의가 답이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자, 국민 여러분, 여러분 여기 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씨아이에이 요원들이 다 사진 찍으러 다 침투해 있습니다. 예. 사, 여기 왜냐하면 여기 속된 말로 어, 북한 추종 세력 아니고서 누가 가겠냐고. 여기, 여기 가면은 사진 찍으면 다 찍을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여기 가서 사진 찍은 것들이 그런 빅데이터 안에 들어가면 여러분 나중에 미국 갈 때, 어, 너 옛날에 이런 거 했었지, 갔었지, 앉아 있었지, 너 북한 추종 세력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을 못 들어갈 수도 있고, 미국 못 들어가면은 그게 유럽도 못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은 인생이, 젊은 친구들 인생이 끝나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들어와 있는 씨아이에이 요원들이 뭐, 어, 이, 뭐 저는 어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 그쪽 분야의 밝은 분에 의하면은 한 만여 명 정도 들어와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렇게 많이요? 근데 좀 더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그 모르겠. 아니 근데 그 뭐 또 본, 본, 본토에 이거 분석하는 애들도 있고 하니까 뭐 그러니까는 이런 북한 이런데 북한 찬양하는 척 하면서 가가지고 열심히 사진 찍고 이런 거를 다 하니까 어, 여러분 이런 데 가지 마십시오.
예.
촛불 집회고 이런 데도 가지 마시고 괜히 사진 찍혀가지고 인생 조지는 그런, 어, 뭐 상황을 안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정말 이 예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게 누, 박원순 시장은 빚도 많은 사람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 돈을 자기 돈으로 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분명 우리가 서울에 살고 있는 서울 시민들인데 저희들이 낸 세금으로 이거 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세금이 얼마나 투여가 됐는지 이거 국회의원들한테 조사해달라고 부탁해야 돼요.
예. 예, 뭐 국회, 뭐 국회의원들이 알아서, 알아서 하시겠죠. 아무튼 간에 여러분 이런데 얼굴 찍히는 순간 여러분 인생은 끝납니다. 요즘 뭐 빅데이터 분석으로 사진까지 판독을 해서 읽어드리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잡아내는 거는 마스크 백날 껴도 마, 어,
아, 맞아, 맞아. 지난번에 그 촛불 그 할 때 그 얼굴 다 안 돼요.
어,
이, 위성으로 찍어.
어, 위- 위성으로 찍고 지금 무인기들이 수시로 날아다니기 때문에 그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이 골프 공- 공이냐 탁구 공이냐를 구분할 정도입니다.
그래.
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괜히 인생, 인생 조지지 마세요.
우리가 지금 이게 유리천장 위에서 살아요.
예. <laughs> 예,
<laughs> 예, 이게 우리가 정말 조심해서 살아야 되고, 예, 또 정말 서울 시민들, 이게 우리 서울시장님께 강력히 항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서울 시민들이 내는 세금은 평양시를, 평양을 홍보하라고 내는 세금이 아니고요. 평양시장이나 만나게 없는 평양 그 가공에 평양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라고 내는 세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 세금은 그 박원순 서울시장님의 용돈, 주머니 용돈이 아닙니다. 그거는 서울 시민들의 복지와 서울 시민들의 미래와 서울 시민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쓰라고 내는 세금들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정말 국민의 혈세를 적국에, 그것도 다 망에 빠지는 지역의 그런 도시를 홍보하는데 또 지역의 체제를 홍보하는데 사용한다는 이 자체가 이거는 완전히 정말 반국민적인 대한민국을 정복, 전복시키려고 하는 정말 반체제적인 이런 행위라고밖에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의 아이들이, 우리의 아이들이 평양의 공산 왕조들이 만든 지역의 체제에서, 지역 속에서 정말 고통스럽게 죽어가게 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정말 이런 중요한 이, 이 일을 알려주기 위해서 수고하신 우리 송상훈 글로벌 디펜스 뉴스의 발행인 우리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다음에도 또 나오실 거죠? 예, 이제 이거 빨리 하셔야 돼요.
예.
이것이 우리 송 기자님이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예, 할 수 있는 마지막 봉사라고 생각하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